<clears throat> 바로 시작합시다. 아, 사탐 잘 나온다 요즘. 애들이 다 이제 사탐 보석 뺐어요. 사탐 보석 안 껴요 아무도. 이제 아무도 없으니까 일단 자손할게요. <clears throat> 노손을 조사하게 되면은 그 뭐냐 다음날에 조사를 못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자손을 합니다. 그러면 다음날 조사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러면 탐정 아무도 안 나오죠. 왜냐면 팔 인이니까. 일단 기자가 두 놈이네요. 음, 사 일이고 이도학이고. 이거 무슨 테러? 아니 무슨 과학자도 아니고. 성... 왜?
근데 왜 지금 자투하는지 모르겠다. 이 잠수면 큰일 나는데. 나 모르겠다. 일단 사, 사, 사로 신어. 끝났죠? 일칠일칠일칠칠 하면 되죠, 그냥? 어, 왜 이렇게 춥냐? 어. 일칠일칠일칠 하다가 사. 더 이상 뭐 귀찮아서 안 할랍니다. 안 할라고 하나? 어, 뭐야. 중간중간에 갑자기 뭐 일칠사칠 하나. 그냥 반대 날 것 같은데. 이 잠수라 가지고. 이 잠수면 자동 반대 되거든. 아씨, 내 이럴 줄 알았다. 얘, 저, 얘도 무조건 마피아일 것 같아. 음, 얘 마피아 맞죠? 아, 답답하더라. 지박? 지박인 거 어떻게 알았죠? <clears throat> 아, 일 힐이라 제발. 아, 일 힐 아, 절대 안 할 것 같아. 아니, 이 진짜 날개리, 씨.
이가 자경인 거 어떻게 알았지? 처음에 아 찍혔지 그냥. 아, 괜찮아요. 근데 뭐 저렇게 해가지고 마피아로 이길 때도 있으니까. 제가 마피 그냥 솔직히 랭크 포인트 약간 좀 뭐 실력도 어느 정도 가미 되지만 솔직히 말해서 운이 좀 커. 어느 정도 실력이 되면은. 아 지금 점점 더 계속 그런 쪽으로 만들어 가면서 동시에 그 듀얼 약간 좀 카드팩 사게끔 노리고 있어요. 그 우- 여기 지금 마피아 운영진이 당연히 운도 어느 정도 있고 실력도 필요 어, 들어가지만 카드가 좋으면 좀 더 이길 수 있게끔 보석 좋으면 이기고 카드 좋으면 이기고 약간 그래서 뭐 속기 속기 뭐 막 이러는데. 아 너무 싫다 근데. 이거 그냥 루트 안 만들게요. 나 어차피 퍼블 안 나올 것 같아. 아, 퍼블 당하면 마음 아픈데. 음, 말이 안 되는데 어떻게 제가 간호사냐? 음, 한 명이 뭐 둘러줬겠지?
아, 칠 노손이라고? 아, 근데 미안한데 이거는 모르겠다. 일단 천사해. 아니, 나 맨날 간호사 나와가지고 진짜 간호사 인적이 없었어. 아, 일 접이나 해볼까? 음, 일 진짜 같아. 일 접 되면은 뭐. 아, 근데 내가 나, 나 쏘나? 아, 자일할. 아니, 팔 노선, 아, 칠 노선에다가 칠 마피아일 수도 있잖아. 아, 이거 이상한데 삼 보조 같은데? 아, 이거 팔 중탄에다가 그냥 왠지 삼 잠수네, 설마? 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대이 날 것 같은데. 어, 아니, 나이스 삼. 와, 이번 판도 자, 잠수로 졌으면 진짜 개빡쳤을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. 뭐야, 지금 팔천 점이라고? 구천 어디요? 왜 욕해? 욕하지 마. 만약에 성곽이면 이때 이기, 이기나? 네 번째 밤에 이기나? 아, 나 그거 기억이 안 나네. 지금 이기죠? 여기서 총 맞아도 삼 위. 음, 잘 잡았네요, 마피아 좀. 아, 나 진짜로 확성, 그, 간호사로 확성기 나온 애들 있잖아. 진짜 간호사 진짜 몇 명 없어. 그 확성 간호사 생각보다 진짜 한, 쓰는 유저 한 내가 봤을 때 한 이십 명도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, 왜 저래? 아, 근데 그럴 때 있어. 연패해가지고 뭐 멘탈 나가거나 <clears throat> 잘 이기고 있는데 가끔씩. 아, 그냥 일단 지면은 뭐 마음이 아프지.